설치하신 AIPM 앱을 실행합니다. AIPM 앱 접근 권한 안내 하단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. AIPM 알림 허용을 터치합니다. 구글, 네이버, 카카오, 애플 계정 중 원하는 계정으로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진행합니다. ADD 버튼을 터치합니다. 위치 정보 액세스 허용 알림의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터치합니다. 왼쪽 아이알 리모컨 탭을 터치 후 아이알 리모컨 알 삼백 제품을 선택합니다. 하단 시작 버튼을 터치합니다. 설정 안내 내용을 숙지 후 하단 다음 버튼을 터치합니다. 우측 공유기 검색 버튼을 터치하여 연결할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합니다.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. 비밀번호 표시 체크박스를 터치해 비밀번호가 알맞게 입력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합니다. 하단 다음 버튼을 터치합니다. 디더블유디 우측 장치 검색 버튼을 터치해 device의 와이파이 아이디 선택하기로 넘어갑니다. 와이파이 목록에서 디더블유디로 시작하는 device 아이디를 찾아서 선택합니다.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음, 보안 안됨 문구는 정상입니다. 인터넷 연결 팝업에서 항상 연결을 터치합니다. AIPM 앱으로 돌아와 주세요. 디더블유디로 시작하는 device 아이디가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. 하단 다음 버튼을 터치합니다. 장치 등록 중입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세 번째 단계에서 사용자 공유기 설정 팝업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장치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. 하단 확인 버튼을 터치합니다. 홈 화면에서 등록하신 알 삼백 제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에어컨 연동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등록하신 알 삼백 제품의 리스트를 터치합니다. 에어컨 탭에서 하단 브랜드를 선택해주세요. 우측 설정 버튼을 터치합니다. 에어컨의 브랜드를 선택 후 기능 설정 번호를 일 번부터 차례대로 선택해 테스트를 진행합니다. 하단 저장 버튼을 터치합니다. 텍스트가 선택하신 브랜드와 기능 번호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ON 버튼을 터치하면 기능 버튼이 활성화됩니다. On off가 되지 않거나 정상 작동하더라도 일부 기능이 동작하지 않을 경우 설정 버튼을 다시 눌러 기능 번호를 변경해 테스트한 뒤 적합한 기능 번호를 선택해주세요. 에어컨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레코딩 등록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상단 레코딩 탭을 터치합니다. 플러스 아이콘을 터치해 레코딩을 추가합니다. 레코딩 등록할 브랜드를 선택 후 하단 다음 버튼을 터치합니다. 그림과 같이 리모컨과 스마트 리모컨을 위치시킨 후 레코딩하려는 버튼을 일 회 눌러주세요. 신호 테스트하기 버튼을 터치하여 레코딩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. 하단 완료 버튼을 터치합니다. 레코딩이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등록된 레코딩 버튼 우측 설정 아이콘 터치 시 명칭과 레코딩 값 변경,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아이알 리모컨의 자동화 서비스와 설정해놓은 스케줄 on, off 레코딩 값으로 제어됩니다. 감사합니다.